발전해가지고 사회복지가 됩니다. 사회복지는 국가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정책과 제도로 사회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듯이 보통 대부분 다 하시는 것이 다 사회복지 정책입니다. 이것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시민권적 권리와 광의의 사회복지와 협의의 사회복지로 구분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교재에서 나오면은 그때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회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보장은 주체가 국가와 지자체, 민간이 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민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만 책임지라 그러면 너무나 큰 책임을 가기 때문에 민간도 같이 참여해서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정책과 제도 및 전문적 서비스를 통해 협력체계를 구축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사회복지가 구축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사회사업과 사회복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사업의 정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사업은 개인이나 집단, 지역사회를 원조하여 그들의 사회적 기능과 역량을 강화하고 회복시키며 그들의 목적에 유리한 사회적 조건을 창출하도록 하는 전문적인 활동입니다. 사회사업은 사회복지보다 협의의 개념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사회사업이 발전이 되어서 사회복지가 되는 것입니다. 협의의 개념이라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의 정의입니다. 사회복지는 사회와 복지의 합성어입니다. 사회복지 합성어이기 때문에 사회복지는 사회적인 의미와 복지가 합쳐져 있는 말입니다. 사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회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사회라고 그럽니다. 사람 혼자서 살 수는 없는 것이지요. 사람이 혼자서 살고 섬에서 혼자 산다 그러면 그건 사회생활이 아닙니다. 로빈슨 크루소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사람은 혼자서 섬에서 살면서 혼자서 독단적으로 살아왔습니다. 이것을 사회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사회가 아니죠. 이런 뜻으로 사회라는 의미는 개인이나 집단, 사회 전체 간의 사회 내적인 관계를 의미하고 영리적인 요소보다는 비영리적인 속성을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공동체적 삶의 요소를 중시하는 의미이고 이기적 속성이 제거된 개인적 삶의 요소를 중시함을 의미합니다. 사회생활을 하지만은 개인생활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개인과 또 이기적 속성이 같이 합체가 돼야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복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지란 welfare인데 well과 fair가 합쳐진 말입니다. 불만이 없고 만족할 만한 상태를 말씀드립니다. 복지가 좋다, 참 살만하다, 편안하다 이런 것을 다 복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책의 구성을 보면은 옆에 플러스 기출 비록이라는 게 있고요. 그다음 중간에 내용이 있고요. 또 반대쪽에 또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 교재를 일단은 진행을 하면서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시간이 되면 풀 수가 있고 안 되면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문제풀이 시간을 갖도록 하는 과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에서 사회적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개인이나 집단, 사회 전체 간의 사회 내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영리적인 요소보다는 비영리적인 속성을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사회복지를 하는데 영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장사를 하겠다, 영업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복지를 할 수가 없겠죠. 똑같은 식으로 비영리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 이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공동체적 삶의 요소를 중시하는 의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빈슨 크루소가 혼자 섬에서 살면서 혼자서 먹고 자고 하는 행동은 사회가 아니죠. 반드시 공동체적 삶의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지 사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붙어 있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기대고 있다. 인간이란 뜻이죠. 이렇게 기대고 있기 때문에 공동체적 삶이 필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또 이기적 속성이 제거된